스님이 정스님이 풍채가 좋으신데 앉아있는데 아프시더라고.
음,
그래 앉았는데 나보고 아 저를 왜요 불렀냐고 이러니까 뜬금없이 아침에 자네 아는 사람 중에 나이 젊은 보살이 하나 있다.
음,
되게 영검하다. 이 카드에 뜬금없이 그 스님 이, 이, 언니 보고 그런데 내가 아는 보살이 없는데요. 이러니까 아니 있다면서 생각해보라 하니까 가만 생각해 하도 내가 영검하다 해야 나한테 점을 보러 한번 왔다 간 적이 있어요.
음,
내가 아는 사람 그 사람밖에 없는데 되게 젊은 사람이다.
음,
그래서 데리고 오라고. 그러니까 내, 나를 가자 하면 안 갈 것 같으니까 잠깐만 나와보라 이래갖고 집 앞에 해가 납치돼가 거기를 간 거예요. 그래 간 떡 앉았는데 자기가 왜 아픈지 어, 여튼 저를 주진데 왜 아픈지 얘기를 하라는 거야.
음, 음,
뜬금없이. 뭐 사주를 뭐 나이 몇 살인데 머리 멍하니 뭐가 들어오나 이래. 앉아서.
음,
응, 앉아있었지. 근데 옆에 할머니가 앉아 계시는 거야.
음, 음,
응, 나온 대로 얘기했어. 할머니가 나 있네. 그러니까.
음,
원래 스님은 이 스님께는 봤지만 원래는 법이
음,
가만히 뜨고만 있더라고. 말 한마디도 안 하더라고. 근데 아버님 일찍 돌아가셨죠? 이러니까 맞다 아니다 아니고 가만. 아버님 일찍 돌아가셨죠? 이러니까 가만히 있는 게라. 아버지가 장군이 돼가 들어오셨고요.
<laughs>
할머니가 어 우리 같은 불사줄 내갖고 들어오셨는데 절대로 절에만 못 계실 거라고.
어, 음,
그래서 여기 어딘가에 보면 신당 아닌 신당이 있을 거라고 <laughs> 내가 이랬어.
음, 음, 음,
절에 가서. 근데 가만히 있더라고. 뭐 틀리게는 맞게는 나온 대로 아유 빨리 보고 빨리 나가야 되는 거야.
음,
하, 이거 뭐야 하면서 이렇게 했더만요. 거기 방 스님이 방 있는데 옆에 조그만 쪽문이 하나 있더만. 저 쪽문을 열어보라는 거는 너무 싫다고 그랬어. 너무 싫다고 그랬지. 아니요 싫어요. 이렇게 저 쪽문을 열면 자기가 향안해놓고 <laughs> 신당을 조그맣게 모셔놨는 거야. 근데 그걸 내가 얘기를 한 거야.
오, 어,
구슬하세요. 지금 스님 아프신 거는 신맥이라 아픈 거라면서.
그래, 그렇겠지.
근데 실상 나중에 알고 난 얘기인데 조계종 스님들이 내려와서 무당한테 살짝이 굿하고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특히 비구니 스님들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구태가 달래놓고 또 그 올라가서 스님을 하는 여스님들이 그게 굉장히 많다고 얘기를 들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복채도 안 주고 나를 이래 보는 거야. 다 보고 난 다음에 그래 후회하면 되겠네요. 하니까 굿하세요 이랬지. 나는 굿할 줄도 모르잖아. 굿하세요 하니까 그제서야 얘기를 하는 거야. 퇴마사를 불러가 몰래 천만 원, 이천만 원, 그 퇴마를 몇 번이나 했대.
뭘 굳이 퇴마를 해? 그냥 그거 갖고 잘 부려먹고 살면 되지.
이게 이제 몸은 아프니까 퇴마를 하면 굿은 그래도 스님이니까 모양이 안 나잖아.
어, 그걸 못하고, 아, 스님 진짜 어리석다,
퇴마를 불러가 아 그러니까 퇴마를 몇 번 했는데 안 된다는 거야. 그래서 내가 굿하세요. 근데 나는 외동이라 잘 몰라요. 그래서 굿하세요.
음,
내가 굿해서 이 할머니 다시 자정시키고 아버지 어, 굿하시고 스님으로 계속 하세요.
음.
내가 이랬지.
그래. 음,
그때 나를 아디만은 답은 안 주고 나를 이래 보더라.
음,
많이 봐. 몇 살인고 이래. 그때가 내가 서른여덟인가 하지 이랬거든.
음,
하여튼 그때였을 거야. 포항 내려가자 얼마 있다가 내가 서른여덟인가 아홉 내렸어. 그렇다 가니까 참 똑똑해.
음.
잘 흘리겠다. 이름 석자 알리겠다. 복채도 안 주고 가라 그래. 그 옆에 있는 그, 그, 어, 그 옆에 그 신도 보고 모시다 주고 온나라 이카대.
어,
나 그래고 그냥 모시고 있는데 거기 어딘지 몰라.
어, 어.
대충 나중에 보니까 그 위치가 오천 쪽으로 들어가다가 어디 산골 그 뒤에 어, 그 뒤 산 쪽으로 막 들어가는 그 어딘데 위치를 전혀 모르니까 모르는 거야. 이 언니가 싹 갔다가 타락해고 또 싹 우리 집 내려줘 간 거야.
음,
복채도 못 받았어. 그래서 내가 그때 그 공부를 하면서 아, 스님도 이 신경은 엄청 아픈 거야.
음,
아파서 자리 보존하고 있는 거야. 그게 나중에 뭐 어느 어느 뭐 얘기를 그 언니한테 얼핏 들어서 근데 그거가 어딘지 몰라 나는. 근데 그러고는 왜 되는지는 모르겠어. 하여튼 그렇게 내가 정을 봐준 적이 있거든.
음,
그래서 아, 스님들도 이게 못 이겨서 이런 직위를 받고 우리처럼 똑같이 이리 아파하고 이렇게 하는구나.
음,
부처님 술법으로 원력으로 기도를 열심히 해서 가는 분도 계시지만 때로는 그래서 불법, 도법, 신법이 다른 거야. 이게 내가 이 이제 유튜브에서 얘기를 하려는 것도 이렇게 하잖아. 불법, 신법, 도법 다 다르거든. 인정하라고.
음,
나보다 센 불법이 있으면 어머 그러세요. 인정만 하면 돼. 나와 다름을 인정을 해.
음,
불법이 좀 센 불법이야 뭐 신법이 세다고 우왕좌왕하다면 또 다툼이 나고, 도법이 세고 하면 아 우리 도줄이 최고라고 어, 신줄 생각하잖아.
음,
깨달음, 깨달음이 뭔데? 행을 하지 않는 깨달음은 아무 필요가 없어.
음,
행이 없는 깨달음이 뭐가 필요해서 혼자 산에 가서 곱게 깨달으면 돼. 그러면 그 깨달음이 뭐? 내가 누구한테 물어봤지, 내 사람한테. 이 도에 대해서 잘하는 분들한테. 나중에 환생했을 때 부귀를 위해서.
음,
또 어떤 분은 나 죽고 난 다음에 신선이 된다고 되려고 도를 닦는다.
어,
무슨 내한테 무슨 개, 솔직히 가짜는 거야.
음,
근데 미안해. 나도 인정을 못하는 거잖아. 근데 입 밖으로 났네. 어머 그래서 인정해. 속으로 나 혼자 생각하는 거야. 근데 이 조금 왜 속에 생각하고 그때 생각하고 다를 수 있잖아요. 대통령도 뭐 안 볼 때는 욕 뭐 연락이 안 돼.
음,
나는 뭐 속으로 욕 많이 해요. 뭐 이런 개새끼들 막 어, 욕 많이 하는데 조금 다름을 이해를 하고 그래도 그 사람 위치에 서서 한 번쯤은 되돌아보고 굳이 존경까지는 아니라도 이해만 좀 하고 인정만 하면 그나마 우리 무속이 다 파가 나눠졌단 말이야.
음,
불, 나는 불법이 세요, 신법이 세요, 도법이 세요. 근데 다 자기가 최고야.
근데 다 진짜 답답한 게 무당을 만들어 놓고 돌을 닦게 만들어 놨을 때 그 돌을 어? 밖에 나와서 퍼뜨리면서 사람이 깨달음을 통해서 뭐가 달라지는지 그 깨달음에 얘네가 우리 인생이 어떻게 달라지고 행복도를 찾는지 그래서 깨달음을 얻는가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.
음,
근데 그거는 전혀 없고 그 깨달음 그 자체, 아유 깨달음 그게 뭐가 있어요.
음,
아무것도 없어요. 내가 깨달아 보여 아무것도 없더라고. 어제 깨달은 것 같은데 오늘 묵어. 오늘 이 순간에도 이거 먹으면서 깨닫는데 또 내일 되면 또 묵어. 근데 뭐냐면 그 깨달음을 하면서 나에 대한 내가 지금 현실이 어떻고 나의 내 자아를 한번 되돌아보고 또 상대방 자아, 어차피 이 생에서 사, 살아가면서 모든 사람들과 어울려 사는 거잖아. 근데 넓게는 이웃이지만 가까이에는 그 깨달음이 내 부부, 내 부모, 내 자식, 거기서 가장 기본적인 게 이루어지잖아. 근데 실상 그 기본적인 이루어지는 집 별로 없어요. 아니, 저도 없었어요. 어. 저도 옛날에는 없었는데 요즘 노력 많이 하는 편인데 좀 그런 기본적인 거를 조금만 알고 가면 그래도 조금 사람이 우리가 살아가는데 말로서 상처받는 사람 진짜 많거든요. 말 함부로 하고 지 생각하는 대로 느끼는 대로 막 뺏고 그런 자체가 진짜 좀 깨달음이 있다면 그거부터 조심해야 돼. 진짜. 우리 유튜브 보면 제가 그 사람에 대해서 알잖아요. 말을 굉장히 잘하는 사람이 있어요. 근데 실상 내가 그 사람에 대해서 알거든요. 진짜 그런 게 많아요. 제가 이래 보면. 근데 많이 안타깝지.
음,
근데 행을 안 하려고 해. 행은 어제 봤지? 달새방 사는 무당은 무조건 걸러라.
어우,
음,
아니거든요. 돈을 아무리 많이 벌어도 나쁜 짓 하지 않고 달새방 살 수 있어요. 어, 좋은 일 하고 뭐 쓸 때 쓰고.
음.
근데 그거를 무조건 빌딩 짓고 살아야 무당은 어, 제대로 가는 거고, 어, 돈을 많이 벌고 그 그게 제가 지금 좀 재수 없는 측에 드는 게 일부 사람들이 굿하지 마라, 굿시키지 마라, 어, 돈 적게 받아라, 뭐 입은 다 지키면서 내가 굿이 굉장히 많잖아요, 제가. 재수 없다 이거라. 지는 입으로 그래 지켜놓고 안 지킨다, 어, 안 지킨다 이런 식으로
무슨
시키를 많이 하니까.
생각해요.
음,
근데 진짜 속으로 딱 들어보고 꼭 해야 될 사람 하는 거고 작은 돈으로 시키는 거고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건데.
음,
앞전에 그 유부설 때문에 일 터졌을 때
음,
음,
어떤 선생님이 뭐라 그랬냐면 그때 이제 걔가 까잖아요. 굿비가 천만 원이고 거기서 뭐 잡수를 나한테 해서 이백을 돌려받았고 그럼
음, 음, 음,
음,
결론은 팔백에 한 거잖아요.
음,
근데 지 저긴데 이백을 더 내놔라.
음,
그럼 육백에 지신명 찾은 거 맞거든요.
음,
그때 어떤 선생님이 뭐라 그랬냐면 김현미 쌤 뭐라 그랬냐면 아니 천만 원을 굿을 하겠다.
음, 음, 음,
그럼 우리는 앞으로 굿을 어떻게 하냐 그랬어.
어,
우리는 그럼 얼마, 이게 까발려졌으니 그럼 우리는 앞으로 굿을 할 때 얼마를 받고 굿을 해야 되냐.
음, 음,
보통 민굿도 그냥 조상 해온 것도 천만 원
예.
음, 음,
이상 다 받는데.
신굿을 이박 삼 일 하면서, 어, 이박 삼 일을 하면서, 근데 거기다 나중에 또 돌려줬어.
음,
돌려준 건 선생님이 잘못해서 인정을 돌려준 게 아니었고 신용불량자가 된다고 하니 그래 그럼 카드라도 막어라 그래 돌, 빌려 도로 주신 건데, 어쨌든 그 결론은 뭐냐면 천만 원을 받았는데 자 이백을 돌려봐 팔백이잖아요. 이백을 주면 더 받아야 되겠다.
음,
근데 문제는 그 팔백만을 가지고도, 아니 천만 원만을 가지고도 그럼 우리는 앞으로 굿을 어떻게 하냐고 그랬어. 얼마를 받아야 되냐고 선생님들.
음,
그래서 음, 목자는 선생님들이 미친 거 아니냐고.
아, 그래서 저 원망도 듣고 이랬어요. 전국 제자들.
음, 도대체 우리는 도대체 굿을 할 때 천만, 이박 삼 일 일하면 천만 원을 받아 우리는 도대체 얼마를 받, 많이 그랬었죠.
음,
이박 삼 일 뿐이야. 삼산 돌고 거의, 거의 한 한 달을 그거 매달려가 일을 해줬는데.
그럼 그래서 선생님 말씀 따라 재수없어 하는 사람들 많아요. <laughs> 진짜.
저, 저 맞아요.
어.
한쪽은 열렬하게 구룡생 무조건 오케이.
음, 음,
한쪽은 재수 없어. 지 혼자 잘난 척 다 하고. 재수 없어. 해가 나는 거죠. 앞으로 유튜브가 유명해지면 해줄수록 아마 더 그럴걸요?
아니 선생님.
음,
아이고 받아라. 더 그럴걸요? 근데 좋은 점은, 굉장히 감사한 점은 요번에 유보살 일로 인해 갖고 제가 정말
음,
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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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구설에 대한 거를 터득을 많이 했다는 거죠.
음,
진짜. 아, 이제는 너무 많이 아파서 막 그 밤에 혼자 하회를 하는데 막 울면서 나 무당 안 하겠다고 막 그래 하면서 그건 한 달을 했지. 근데 정말 감사한 게 할아버지가 일을 그렇게 미친 듯이 퍼봐줬기 때문에 이겨낼 수 있었어요.
음,
만약 일이 없었으면 집에 있었으면 아마 저 자살했을 거예요. 너무 힘들어서.
음, 음,
이게 뭐지? 이래가. 근데 그 아파하면서도 일이 너무 많으니까 그 일의 성격 아시잖아요. 최선을 다해야 되고 요만큼 해도 뭐 미련 남으면 안 되고 이렇게 하니까 그 와중에서도 잠 한숨도 못 자고 막 그 일에만 매달리는 거야.
음, 음,
그러면서 버티고 제가 났거든요.
음,
근데 그 일을 겪고 마지막에 이제 얘들이 다 서류, 집에 서류가 이만큼이에요. 변호사도 찾아갔고 경찰서도 갔는데 백 퍼센트 완벽하게 대충을 보여줬는데 된다고 하시라고 했는데 또 한 번 생각해보고 안 했죠. 제가 집에 서류 이만큼 있어요. 한 번만 더 해라. 한 번만 더 하면 하겠다 하고 이만큼 나놨는데 그 길로 이제 종적을 감추고 딴 사람들이 전화 와가 잘못했다고 미안하다고 얘기를 하고 우리가 몰랐다면서 그렇게까지 생각 안 했다면서 그러면서 이제 제가 지금 묻어난 건데 이제 꼭 그 어떤 공부가 될 때는
음, 음.
코사다마라고 하나? 하여튼 되게 안 좋은 일이 꼭 있어요.
음,
어, 안 좋은 일 있고 좋은 일이 있는데 그 일로 인해가 그때는 죽고 싶을 만큼 고통스러웠고 세상 사람들이 어, 돈을 갖고 내가 사기치는 무당으로 생각을 하고 와, 내 이거 이제 앞으로 어떻게 살지 이랬는데 지금 지금 되돌아보니까 진짜 그때 그 계기가 나를 엄청 많이 키웠다는 거. 이제 앵간한 구설 들어오면 저번에 제가 왜 한번 교수님한테 내가 한 두어 번 물어봤어요.
음,
교수님 혹시 이래 이래 하면 어떤 구설이 들어오는데 이게 교수님이 상처도 좀 받았고 음, 근데 나는 이제 신경 안 쓰기로 했다면서 근데 그런 마인드가 있어야 된다면서 근데 그때 내가 했잖아.
음, 음,
난 아직 그런 마인드가 없다고. 그래서 구설이 제일 싫다고. 그때 우리 처음 만나고 얼마 있을 때 그 얘기 우리 저희가 했잖아요. 그때 식사하면서. 아, 그때 그게 진짜 되겠나 이렇게 했는데 요번에 유부살 일을 딱 겪으면서 그게 된 거예요. 그래서 이제는 어떤 욕이 들어와도 내 명분, 내가 살아가는 명분에 자신감을 갖자.
음,
내가 나쁜 짓 하지 않았기에 어, 그렇게 그냥 살면 되지 않겠나.
맞아요.
그러면서 그냥 있는 거죠. 근데 또 막상 그때 물론 뭐 모르는 사람이 얘기했는 것도 있지만 또 전국에서 이름 있는 분들이 오 화이팅 화이팅 구령 응원한다 하면서 쌤 내려오셔 소주 한잔 먹자 이렇게 하는 진짜 많은 분들이 전화하고 그래 주셨거든요.
한 달을 돌아도 모자라.
<laughs> 너무 감사하죠.
음,
너무 감사. 근데 뭐 모르는 제자 아니고 진짜 왜 지역에서 알, 안다 난다 하는 분들이 나한테 그렇게 말씀을 해주니까 너무 감사하더라고요.
음, 고생하셨어요.
그래서 아 진짜 두 번은 생각 안 하고 싶어요. 너무 힘들어서 막 신경과 약 타가 와가 먹으면서 버티는데 막 잠 한숨도 못 자고 일하러 가고 와 참 무당이 참 일이 힘드는 거구나 싶었는데 네, 지금 생각하니까 그게 진짜 나한테 큰 약이 된 거예요. 진짜.